김밥을 싸먹죠. 엄마 딸. 엄마가 이것만 도와줄 테니까 네가 한번 싸봐. 할 수 있지? 딸, 딸, 할 수 있어요? 응이 뭐예요? 맛있게 쌀 수 있지? 또 응이래. 엄마 이것만 해줄게요. 나머지는 네가 하세요. 알았어요? 음, 진짜 맛있겠다. 우와. 그치? 아, 뜨거워. 뜨거워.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엄마 딸. 딸. 대답이 없네? 좋아요. 깻잎 놔줘요? 어? 왜 한숨을 쉬고 그래요, 아가씨? 응? 이렇게 깻잎 이렇게 놔줘요? 어? 이거 봐봐, 받아. 어쩌저쩌저. 어메메. 잠깐만. 야. 이렇게 놔줄게. 엄마 하는 거 보세요. 엄마 싸는 거 봐봐. 하는 거. 알았지? 엄마 딸. 어딜 봐, 어디? 엄마를 봐야지. 응? 티비만 보지 말고, 아가씨. 그럼.
졸려? 김밥 싸먹고. 엄마 봐봐. 엄마 보세요. 네. 맛있겠다. <laughs> 이거 계란 하나 넣, 이거 하나 넣으세요. 거기다 놓으세요. 어이구, 잘했어요. 말씀 하나 넣으세요. 어우, 잘하네. 햄도 놓으세요. 어이구, 어디 갔지? 엄마가 만든 단무, 단무지. 김밥용. 얇게 쓸어줄까, 이거? 어? 엄마가 만들었어, 이거. 어메. 잠깐만, 미안해요. 응. 응. 이거 나란히 놓으세요. 응, 응. 길이 맞춰서 놓으세요. 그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옳지! 짱! 역시 잘하네. 누구야, 누구. 이렇게 잘하네, 이게. 그지? 누구라고 말할 수가 없지? 누구요? 누가 이렇게 잘하는겨? 응? 말해봐. 딸, 누가 이렇게 잘하는겨? 이렇게 엄마처럼 돌돌 감으세요. 이거 봐봐. 하는 거 보세요. 딸. 그래, 돌돌. 옳지. 잘하고 있어요. 돌도 꼭꼭 감아요. 잘하고 있어. 최고야. 했어요? 에? 완성됐어요? 엄마보다 빠른데? 와, 대단한데? 엄마, 근데 왜 옆구리가 찢어졌어요? 그냥 찢어졌어요, 옆구리가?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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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개 닦고.
음, 맛있다. 줘봐. 엄마가 쓸어줄게. 누가 만든 거야, 진짜. 아따, 대단한데? 이렇게 이쁘게 잘 끊겨? 한번 쓸어볼까? 와, 맛있겠다. 누가 만들었는지. 그지? 어미, 옆구리가 다 터졌네. 그릇 각, 대접 꺼내봐. 대접, 대접 꺼내봐. 엄마 담아줄게. 조심. 깨지는 거 조심해야 돼. 앉으세요. 음, 맛있다. 음. 딸 맛있어. 음, 누가 쌌는지 진짜 맛있다. 음, 굿인데? 오우, 짱이다, 짱. 음, 최고다, 최고. <laughs> 엄마가 먹었어? 나는. 응. 네가 한 거 먹어봐. 가져와서. 가져가. 응. 들어. 먹어봐. 먹어봐봐. 맛있지? 야, 야. 맛있지? 그지? 와, 진짜 맛있다. 응? 삼키지 말고 씹어야지. 엄마 뭐라고 했어? 응? 삼키지 말고 꼭꼭 씹어. 그렇게 먹으면 안 돼. 짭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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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니 거.
왜? 천천히 먹어. 이제는 엄마가 싸줄게. 알았어? 어? 이거 왜? 너 주라고? 응, 엄마가 싸, 싼 거 줄게. 쓸어서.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지? 깻잎을 왜 넣으니까 훨씬 맛있다.